배가
병원에 왔지요?
배가
병원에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지요?
배가 배가
병원.
거이 거이 가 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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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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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지. 히히히히.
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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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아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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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게
<laughs> 이제 초록불이다. 출발! 김로건이 오늘 낮잠을 안 잤지? 낮잠 자면서 와야 되는데 병원에.
가가
응? 반짝반짝 틀어줘? 김로건 어리둥절해? 여기 어딘데? 엄마 봐봐. 반짝반짝 작은 별 틀어줘야 돼?
네.
잘 거야?
네.
잘 거야, 안 잘 거야?
가그야.
잘 거야?
네.
그 이불 덮어. 이불 덮고 눈 감아.
잠깐만.
눈 감아.
네.
눈 감으세요.
잠깐만. 잠깐만.
눈 감으세요.
애기 아, 아, 음, 음, 에, 엄마, 음, 아, 그, 애기, 음, 귀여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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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잘한다. 아이고 잘했어요. 다른 노래도 불러줘. 어? 너 되게 몽실이 같네? 그치? 엄마 몽실이 같아? 어이, 떨어졌어. 아, 힘들어. 너무 힘들다. 이거 하는데 너무 힘들어.
라가가 있까?
응? 예진은 지금 거의 1시간 넘게 한 것 같은데? 맛있어요?
그리고
<laughs> <laughs> 아빠가 왔지? 아빠가 왔지? 옳지. 예진을 하고 왔는데 얘 모든 이제 그 발달이 언제 됐는지 뭐 이런 것들을 물어가지고 대답을 하는 거야. 어? 그래서 뭐 언어나 지금 뭐 문제 행동이 어떤 건지 이런 걸 다 물어보는 거지? 그래서 그런 걸 다 이야기했거든? 근데 이야기하면 할수록 되게 얘가 자폐 같은 거야.
이제 그런 거만 얘기하는 게 좋지.
그러니까 그런 것만 얘기를 할 수, 그러니까 물어보는 게 다 그런 거니까.
까 빨갛게 까
근데 다 뭐 상동행동이 있나요? 뭐 이런 것들이니까 뭐 눈을김도 있었죠. 막 다 물어보는, 다, <laughs> 네. 다 있어요.
근데 그걸 일반인한테 물어봐도 내가 봤을 때 한 7, 80% 대답은 다 예일 것 같은데.
뭐 특정된 관심사가 있어요. 네, 있어요.
나도 있어.
<laughs> 그치.
나도 특정된 관심사 있어. 왜 자꾸 애를 환자를 만들어?
환자를 만드는 게 아니라 물어보니까 그냥 얘의 대답을 해주는 건데 막 말을 하다 보니 이게 그러면은 얘가 진짜 이러다가 진짜 자폐 진단을 받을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 전에 너가 정신병 걸리겠다.
오늘 이제 내가 그것도 물어봐.
여기가
어떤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듣고 싶은지 그 질문들을 받아놓더라고 미리. 내가 제일 궁금한 건 얘가 자스냐 아니냐 그 진단이 궁금하고, 그리고 지금 치료를 받고 있는데 거기에 뭐 더 치료를 추가를 해야 될지 아니면 뭐 ABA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건지. 지금 나는 그냥 똑같이 할 거지만 혹시라도 이런 전문의의 말이 도움이 되니까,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또 이런 문제 행동들이 혹시나 청각장애 때문에 생긴 것들인 건지 아니면 진짜 자스라서 그런 건 건지.
여기가 여기 여기
특별하리만치 노래에 관심이 많잖아.
아가배기
음악에 관심이 많잖아. 그런 박자나 노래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잖아.
나
그런 쪽으로 재능을 키우는 게 맞는 <laughs> 거지.
아빠
음악 치료나 이런 걸 하면 오히려 그쪽을 좀 더 부각시켜주지 않을까.
조용히 몽실아.
야가
자꾸 몽실몽실거려.
여기가 여기가
너무 왜 머리가 왜 이렇게 됐지?
여기가
어제 학주한테 머리 잘렸나봐?
여기 엑사.
어?
학주가 칼로 잘랐나 봐, 머리를.
금방 길러.
여기.
금방 길러.
여기.
여객선.
그래, 머리는 금방 기르지.
여기.
응.
여기.
자폐도 그냥 지나가.
여기.
여객. 자폐도 그냥 지나간다고?
자폐도 금방 지나가. 자폐라기보다는 행동 발달 과정의 한 부분일 뿐이야.
여기가. 여기가.
나도 그렇게 그러길 바라지.
여기가.
뭐가 있어? 뭐가 이래?
여객선. 이게 여객선이래, 자꾸.
여기가.
이건 여객선이 아니야.
셀카봉이 여객선 같아.
여기가.
여객선?
셀카봉이야, 셀카봉.
여기가 여기.
여객선 같아?
엄마, 엄마 국게가. 아빠, 아빠.
일로 와.
엄마, 내가 국게가. 아빠 국게가. 끼가 끼기. 끄끄끄끄. 엄마 이미.
<laughs> 들어가자, 이제.
네.
이 바로 앞이 지금 진료받고 있고 그 다음이 우리야.
예. 예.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오늘?
그게비. 그게비.
난 좀 떨리는데, 많이. 그거 많이 먹었어.
개개 개개가 개개 개개 개개
텐텐 먹을 사람?
개
저요 해야지.
고 예 예 그가 그기가 예
고맙습니다 해야지. 아,
<laughs> 바빠, 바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텐테를 까고 있어요.
아이고, 큰일 날 뻔.
아야야야 아야야야
여기야, 안 떨어졌어.
여기 안
아야야야
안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야야야 그게 그 예 그가 그기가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laughs> 삐뽀 기다려. 응.
예 그게 그 예
두 손으로 이렇게 해야지. 그래. 텐테 먹기 힘들지?
예 예 그가
아, 막아. <laughs> 너무 뜨거워. <laughs> 너무 뜨거워서 그래? 어, 뜨거워, 뜨거워.
두드리지 말고. 맛있어? 어때? 맛있어? 그 대학병원의 교수님을 오늘 만나 뵀는데 처음에 로건이를 보더니 로건이가 높은 곳에 있는 비행기를 자기 손으로 막 억지로 억지로 꺼내려고 하는 걸 보시더니 스스로 하려는 것처럼 보이네요. 이렇게 말씀하셔서 로건이는 한 번도 엄마를 부르면서 뭘 해달라고 한 적이 없다. 아빠를 부르면서 뭐 해달라고 한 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선생님이 어떻게 요구를 하나요? 이야기해서 내 손을 끌고 가서 뭘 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말로 하는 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신발 벗고 들어가서 놀아야 된다고 했는데 엄마 말은 잘 듣냐고 그래서 내가 몇 번 이야기하면 지시수행 같은 것도 잘 하는 편이다 라고 했는데 김로건은 내가 몇 번이나 로건아 신발 벗어야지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는데 계속 신발을 벗지 않고 계속 장난감에 심취해서 빠져놀았고, 그래서 제일 첫 번째 궁금했던 게 얘가 자스냐 아니냐 그런 거를 궁금했는데, 일단은 이 아이의 청력 발달은 인공와우 수술을 해서 많이 된 것 같냐 저한테 물어보셨고, 청력은 많이 좋아진 것 같다, 지금 다 잘 듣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보통의 청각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들, 감각적인 부분이 부족한 아이들은 이것보다 훨씬 더 비언어적인 그런 행동으로 상호작용을 하려고 하고 표정이나 비언어적 행동들을 많이 하는 편인데 로건이는 그런 게 굉장히 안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뭐 pointing이나 그런 엄마를 찾거나 아빠를 찾거나 그런 것들을 안 하는 것, 뭔가 공감을 하려고 하는 그러한 행동들이 많이 보이지 않는다. 상동 행동이나 이런 것들도 그냥 일반 아이들한테 그냥 감각 추구만 하려고 하는 아이들한테 보여지는 행동은 아니다. 일반적인 아이들의 행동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 생각은 자스가 맞는 것 같다 라고 하셨습니다. 일단 검사를 하는 거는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전에 치료를 먼저 시작을 하고 지켜보다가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예약을 잡겠다고 하셨. 치료는 뭐 지금 하고 있는 감통은 거의 의미가 없다고 하셨고 ABA 치료를 권유를 하셨어요. ESDM을 찾아봐서 근처에 있으면 그걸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하셨어요. 그거 아니면 ABA 치료 그거를 해보라고 하셨고, 언어 치료를 하나 뭐 더 늘려볼까요 물어봤더니 언어 치료를 늘리는 것보다는 일단 그 ABA 쪽을 오히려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다라고 하셨고, 아 그리고 어린이집을 통합반으로 다니는 건 어떻냐라고 하셨죠. 근데 나는 어린이집을 옮길 생각은 없어요. 그냥 여기에서 적응을 잘하고 있으니까 어린이집은 계속 다니는 걸로. 노래를 너무 좋아하는 그런 성향이 있어가지고 그런 감각 추구가 너무 많으니 그거를 <laughs> 좀 줄여야 되는 거 아니야?
가수를 시키라고 하셨어.
음악 치료 같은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물어봤더니 그건 그냥 어차피 자폐를 치료를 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취미생활.
취미생활 같은 거의 느낌으로 하면은 좋을 것 같다고. 그게 재능이 될 수 있을지 누가 아냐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아이돌을 시키라고 하셨어.
감각적인 추구를 계속하는 것은 좋아하는 건 그냥 두라고. 근데 이제 일반적이지 않은 상황에서 그걸 하려고 하면 그거는 막아야 되는 건데, 자기가 그냥 즐기는 거니까, 그런 감각들을 즐기는 거니까 그럼 그냥 두라고 하셔서 그건 맞는 말인 것 같죠? 나도 아직 자폐라고 믿고 싶진 않아. <laughs> 아직 검사 결과가 나온 건 아니니까. 검사를 한 건 아니니까. 그리고
전문가들도 의견이 나눠지는데.
그래. 김노건이가 오늘 너무 제 모습을 못 보여줬어. 근데 그 유희정 교수님이 되게 잘 보신대. 그분이 자폐인 것 같다라고 하면 자폐인 거래. 지금 내가 막 후기를 찾아봤어. 근데 또 치료센터 선생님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자폐라고 아예 진단이 내려졌다가도 또 나중에 괜찮아지는 아이들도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 뭐 마음이 힘들거나 한 건 없어. 앞으로 부딪히면서 힘든 일이 많을 거라는 생각에 조금 걱정은 되네. 그 오빠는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까?
오빠는 뭐 어떻게 돈을 많이 벌어와야지. ABA 치료가 얼마나 비싼지 알아?
결국 돈이네.
<laughs>
나를 팔아.
<laughs> 돈을 많이 벌어와야지 뭐 어떡해.
김로건! 김로건!
아까기 아까 아기
혼자 뛰어가면 안 되지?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찰칵 해야지, 로건이가.
스샤 찰칵!
내가 끼고 끼가 끼고야.
로건이도 찍을 거야?
아, 러거에서 찍어볼 거야.
예.
자.
내가 끼고 내가 끼고야.
쿵쿵 짝, 쿵쿵쿵 짝,
까까까.
쿵짜짜짝. <laughs> 뭐가 그렇게 웃겨? <laughs>
우리가
눈이 옵니다.
우리가
눈이 옵니다. 기분 좋아?
우리가
눈이 옵니다. 기분이 어때?
우리가
<laughs> 눈 좋아요? 우와, 눈 진짜 많이 온다, 로건아.
비가 우리가
비 아니고 눈이야, 이거. 하얗잖아.
아망아그
엄마 안아줘? <laughs> 왜 그렇게 좋아?
아 아 아.